안녕하세요. 건강한 시골생활 김수미입니다. 저희 정원에 있는 나무들을 전정해주기 위해서 고지톱을 구입했는데요. 허스크바나에서 나온 톱입니다. 배터리 충전식이고요. 이것이 엔진톱보다 훨씬 간편하다고 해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긴 나무 위를 전정해야 해서요. 이렇게 긴 고지톱으로 했고요. 이렇게 날은 별도로 왔네요. 구성품엔 이 가드와 가드에 이렇게 체인을 끼워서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멜빵과 커버까지 들어있네요. 가드는 이렇게 생겼네요.
가이드 바를 꼽기 위해서 이 너트 돌려서 빼주시고요. 커버는 들고 여기 살짝 빼면 빠지고, 그 다음에 가이드 바를 요 홈에 꼽아 주십니다. 요거는 큰 구멍은 나중에 이 톱날 장력 조절할 때 쓰는 그 구멍이고요. 작은 구멍은 윤활유 나와서 톱날에 발라지는 그 기능을 하는 구멍입니다. 그럼 여기에 맞춰서 우선 가이드 바를 해주시고, 네, 다음은 체인을 준비해 주시고요. 체인을 가이드 바에 체결하겠습니다. 네, 체인을 이렇게 동그랗게 펼쳐 보시면 이쪽이 날, 여기는 가이드 바에 걸려서 톱날이 돌아가는 구조고요. 앞쪽은 봤을 때 뾰족한 부분이 앞으로 가게, 요 톱날이 상어 꼬리 지느러미 같이 생겼잖아요. 상어가 이렇게 가니까 이런 식으로 끼면 맞습니다. 낄 때는 여기 체인 쪽서부터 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톱날 위쪽으로 가게, 그 다음에 위쪽에서 앞부분으로, 기아 부분 위에 앞쪽, 그 다음에 아래 부분 순으로 날을 껴주는데요. 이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살짝 체인을 돌려주면서 끼면 체인 체결이 좀 쉬워요. 그리고 느슨하기 때문에 이제는 아까 그 장력 조절하는 쪽을 왼쪽으로 돌리면 장력이 느슨해져서 풀리는 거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장력이 좀 타이트해지는 겁니다. 네, 동봉된 공구를 가지고 오른쪽으로 조이면 장력이 타이트해집니다. 돌려보면서 이 정도. 네, 약 1cm 정도 여유가 있으면 다 된 거라 너무 꽉 조여졌으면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느슨하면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장력이 됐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커버를 다시 씌워 주겠습니다. 네, 커버를 다시 준비해 주시고 끼기 좋게 살짝 이쪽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끝부분을 홈에 먼저 맞춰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맞춰서 딱 너트 준비해 주시고 오른쪽으로 돌려서 손으로 먼저 어느 정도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공구를 이용해서 마지막으로 오른쪽으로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단단히 조여주시고요. 네, 체결이 다 됐고요. 지금 장력은 커버를 꽉 조이고 나니까 좀 타이트해졌어요. 그래서 아까 이 커버 씌우기 전에 넉넉하게 1cm 정도의 장력의 여유를 두고 커버를 꽉 조여줘야 맞는 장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지 후크 조립하는 방법입니다. 가지가 잘 걸릴 수 있도록 방향은 이런 모양으로 홈에 맞춰서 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 구멍 맞춰서 그 다음에 요 볼트를 가지고 할 거예요. 옆으로 살짝 누워서 조이기 좋게. 네, 홈에 맞춰서 볼트를 넣어주시고 살짝 돌려서 해주시고 또 하나 꼽아서 놓고 홈에 맞춰서 그냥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위에 한번, 아래 한번. 네, 후크 걸이까지 다 조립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체인톱 윤활유 오일 붓는 건데요. 여기를 올리고 왼쪽으로 돌려서 체인 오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체인 오일이 없을 경우에는 네, 요거는 휘발유 엔진 오일이고요. 여기다가 됐습니다. 윤활 오일은 쓰면서 계속 소모가 되기 때문에 확인하면서 떨어지지 않게 계속 채워주셔야 돼요. 이제 오른쪽으로 돌려서 잠근 다음에 딱 끝.
저희는 오래 쓰기 위해서요, 허스크바나 BLI 200이라는 좀 큰 배터리를 구입했고요. 이 배터리를 체결해 보겠습니다.
똑 소리 날 때까지 밀어주시면 끝이에요. 배터리를 분리할 때는 위아래 버튼 누르시고 요 반대편에서 살짝 밀어주면 쉽게 빠집니다. 체결할 때는 여기하고 요 홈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안쪽, 네. 그래서 밀고 똑 소리 날 때까지 밀어주시면 체결이 완료. 네, 시동 거는 방법은 여기 전원 버튼 LED 불 들어올 때까지 눌러주시고요. 불 들어오면 전원이 연결이 된 거고, 레버가 그냥은 안 당겨져요. 안전장치 때문에. 여기가 반드시 위에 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눌러야 그러면 팻말이 돌아갑니다.